2월 25일 매일의 불씨 왕의 행동. 마태복음 4장 23절로 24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으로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아멘. 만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상에 처음 나타나셨을 때 하셨던 일을 계속 하기만 하셨더라면 얼마나 더 행복한 세상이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알고 있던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예수는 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이 말은 예수님은 아무도 하지 않았던 일을 하셨다는 뜻입니다. 군중들 가운데 그분이 계시기만 해도 용서와 치유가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구출해 주셨으며 눌린 사람들을 위해 싸우셨습니다. 그분의 은혜와 이해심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으며 그분의 말씀은 놀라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그분께 모여들었으며 그분을 왕으로 삼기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그의 적들이 자신을 십자가 처형대에 못 박아 죽이도록 내어주었습니다. 그분은 구원자로 오셨지 왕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속량자였지 반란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가장 특별한 삶을 살았으며 사람들이 선한 삶을 살도록 영감을 주셨습니다. 그의 적들은 그분이 십자가 형틀에서 죽으셨을 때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분의 죽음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아무도 만난 적이 없었던 한 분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분은 무덤에서 일어나 불멸로 옷을 입으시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시고 모든 눈이 그분을 다시 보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남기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실 때부터 그분은 자기가 하실 일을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7절로 19절, 21절로 22절. 예언자 이사야 두루마리를 건네받아서 그것을 펴시어 이런 말씀이 있는 데를 찾으셨다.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사람들은 모두 감탄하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그 은혜의 말씀에 놀랐다. 아멘. 그분은 모든 예언과 모든 약속을 다 이루셨습니다. 나중에 그분은 자기 사람들에게 다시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약속도 이루실 것입니다. 이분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참고성경 이사야 61장 1절로 2절. 주 하나님의 영께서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온유한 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선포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싸매고 포로된 자들에게 해방의 자유를, 결박된 자들에게 감옥에서 놓임을 포고하게 하려 하시며 주의 받아주시는 해와 우리 하나님의 원수가 갚으신 날을 포고하고 애곡하는 모든 자를 위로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마태복음 4장 23절로 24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서 온갖 종류의 질환과 온갖 종류의 질병을 고치시니 그분의 명성이 온 시리아에 두루 퍼짐으로 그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에 사로잡혀 앓는 모든 사람들, 마귀 들린 자들, 미친 증세가 있는 자들, 마귀병 환자들을 그분께 데려오매 그분께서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누가복음 4장 17절로 22절. 섬기는 자가 대언자 이사야의 책을 그분께 넘겨드리므로 그분께서 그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라. 그 성경 기록이 이르되 주의 영께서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그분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하려 하셨음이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고 포로된 자들에게 구출을, 눈먼 자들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포하고 상처 입은 자들을 자유롭게 하며 주의 받아주시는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분께서 책을 덮어 섬기는 자에게 다시 주시고 앉으심에 회당에 있는 모든 자들이 눈이 그분께 고정되므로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시되 이 성경 기록이 이날 너희 귀에 성취되었느니라 하시니 모두가 그분에 대해 증언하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씀들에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느냐 하매. 아멘. 사도행전 10장 34절로 48절.
그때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진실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민족 가운데서 자신을 두려워하며 의를 행하는 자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깨달았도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즉 모든 사람의 주인이신 그분을 통해 화평을 선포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 이 말씀은 너희가 아는데 그것은 요한이 침례를 선포한 뒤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 전역에 전파된 것으로 나사렛 예수님에 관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성령님과 권능으로 그분께 기름을 부으심에 그분께서 두루 다니시며 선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모든 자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 우리는 그분께서 유대인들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들이라. 그들이 그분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분을 셋째 날 일으키시고 그분을 공개적으로 보여주시되 온 백성에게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신 증인들 곧 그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신 뒤에 그분과 함께 먹고 마신 우리에게 보여주셨느니라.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선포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자들과 죽은 자들의 심판자로 정하신 자가 바로 자신임을 증언하게 하셨으며 모든 대언자들도 그분에 대해 증언하기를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는 그분의 이름을 통해 죄들의 사면을 받으리라 하느니라 하니라. 베드로가 아직 이 말들을 할 때에 성령님께서 말씀을 들은 모든 자들에게 내려오심에 할례자들에 속한 자로서 믿은 자들 곧 베드로와 함께 온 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님이 선물로 부어주신 것을 인해 다 놀라니 이는 이방인들이 타 언어들로 말하며 하나님을 크게 높이는 것을 그들이 들었기 때문이더라. 그때 베드로가 응답하되 이들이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령님을 받았으니 누가 물을 금하여 이들이 침례를 받지 못하게 할 수 있느냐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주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게 하며 그때에 그들이 그에게 며칠 동안 머물 것을 청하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안에 살고 있으므로 나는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과 똑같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를 이 땅 가운데 주께서 그러하신 같이 나도 이 세상에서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